예, 아브라함이 성경에 나와 있는 아내가 셋이 있죠, 그죠? 첫 번째 정실 부인이었던 사라가 있습니다. 또 사라가 이제 후손을 낳지 못하자 누구를 또 인간적으로 끌어들였던가요? 하갈이라고 하는 인물을 끌어들였습니다. 성경에는 이제 이 사라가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세 번째 소실이라고 하는 그두라를 자신의 첩으로 이렇게 맞아들인 그 광경이 오늘 말씀 가운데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은 자손들을 통해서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 거 분명하게 뭐냐면, 성경은 분명하게 구속사를 이끌어가는 인물과 또 하나님과 관계없이 세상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그런 인물들이 명확하게 구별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언약의 관점에서 구속사와 관련된 인물들을 끊임없이 주목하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세상의 역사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 인물들에 대한 족보와 관련된 인물들이 쭉 나열되고 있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첫 번째 볼 수 있는 후손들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자손이 있습니다. 이스마엘 자손은 어떤 아들인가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독자 이삭, 언약의 아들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세대가 정말 하늘의 별처럼, 정말 바다의 모래처럼, 땅의 티끌처럼 많게 될 것이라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자신의 후손들이 없는 것에 대한 초조감으로 인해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다는 거죠. 근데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의 족보가 쭉 나열되고 있는데 우리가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29절에 게달이라고 하는 사람, 또 30절에 데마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 구약 성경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가서에 보면은 솔로몬이 이제 얼굴이 좀 약간 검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신의 예루살렘 그 여인들에게 하는 얘기가 게달의 장막처럼 나도 이렇게 얼굴이 그을렸다라고 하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달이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얼굴이 이제 검은 빛이었고, 또 검은 빛이었다라고 하는 건 당시에 굉장히 호전성을 얘기합니다.
이 보면은 성경에서 얼굴빛이 뭐 굉장히 광채가 났대더라, 얼굴빛이 굉장히 거기서 빛을 뿜어냈대더라, 그런 표현을 보게 되면 그냥 얼굴이 그냥 하얗다, 얼굴이 뭐 이렇게 뭐 미남이다, 그런 차원이 아니고 그 형상 가운데 누가 담겨 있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담겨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얼굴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얼굴빛이 검었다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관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후손은 이제 이삭과 다르게 하나님을 늘 언제나 멀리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이 이렇게 뭔가 마음 편하게 이렇게 이스마엘에게 맡길 수 있는 일들을 이스마엘이 감당하지 못했던 그런 삶의 일화들을 많이 남깁니다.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대표적인 그 인물을 드러냈을 때 이 인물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하나님 없이 자기 힘으로 자수성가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의 힘, 자기의 칼과 자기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호령하겠다라고 하는, 세상을 얼마든지 자기 왕국을 세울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뿜어냈던 사람이 이스라엘 후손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후손들이 왜 이 말씀 가운데 기록이 돼 있느냐면 세상에 흥왕하는 역사, 세상에 번영하는 역사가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바라봤을 때는 그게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을 어떻게 보면은 믿음의 영역을 이탈해서 그것을 추구하고 싶기도 하지만, 그런 유혹이 있긴 하지만 그게 결국 멸망의 길을 향해서 간다는 거예요. 결국 자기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세력들은 결국 믿음의 백성들과 대적을 합니다. 믿음의 백성들과 대적한다라고 하는 건 궁극적으로 누구하고 대적관계를 맺는다는 겁니까? 하나님과 대적관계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쭉 보시게 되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후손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일컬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공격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공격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구속사와 관련되어 있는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막을 치잖아요. 그죠? 특정한 어떤 인물들, 특정한 사사들, 특정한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의지의 역사, 하나님의 활동하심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이스마엘 이 후손들은 당시 무역, 당시 문화, 당시 어떤 수많은 건축, 목축 그런 데 총망라하면서 엄청난 번성의 그 세력을 뻗쳤던 후손들이 바로 이스마엘 후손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후손들은 결국 어떻게 되나요? 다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다가 스스로 자멸하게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안타까운 사연들을 노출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인물들을 또 누굴 볼 수 있느냐면 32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두라. 근데 그두라 중에 32절 쭉 가보시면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이 32절에 미디안이라고 하는 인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늘 역대상에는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창세기를 가보시게 되면 창세기의 이 그두라의 후손 중에 아브라함의 이 소실, 후첩인 그두라의 소생 중에 누가 있느냐면 앗수르가 있어요. 앗수르. 그러니까 앗수르라고 하는 인물과 이 미디안이라고 하는 인물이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그 구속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훼방하는 그런 훼방꾼으로 등장을 하잖아요. 그죠? 미디안을 보시게 되면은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엄청나게 핍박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먹을 식량을 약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 굉장하게 어려움 가운데 몰아가는 그런 족속이 미디안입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족속은 우리가 알다시피 남과 북이 이스라엘이 나누어졌을 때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다 짓뭉개 버렸던 대표적인 제국이 앗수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앗수르가 아브라함의 후처라고 이야기하는 그두라의 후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도 결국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생각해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하나님의 선민들을 끊임없이 죽고 죽이는 그러한 마치 세상을 진두지휘하고 호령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훼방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망의 모습으로다가 파국으로 몰고 가는 그런 모습이 있지만 여전히 그런 그 끝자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일컬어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상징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삭이나 아니면 야곱이나 또 그 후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장면들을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펴보게 되더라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인물을 중에 우리가 누굴 볼 수 있느냐면 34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에서와 야곱이라고 안 나와 있고 에서와 이스라엘이라고 나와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에서와 이스라엘이라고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역대상이 도대체, 이 역대기가 도대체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의도를 엿볼 수가 있어요. 아, 이 역대기에는요, 이 하나님의 구속을 만들어가는 인물들이 뭔가 약점을 노출한다거나 아니면 그들의 어떤 불신을 드러낸다거나 그런 내용들이 없어요. 물론 열왕기 상하에는 믿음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이런 실수를 범하고 저런 약점을 노출하고 또 이러한 우리 하나님의 불신을 드러내는 그런 장면들이 아주 적나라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역대상하에는 오히려 신실한 신앙의 단면을 강조하기 위해서 부각시킨 내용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알다시피 야곱이라고 하는 인간적인 이름은 어떻습니까? 훔치는 자예요. 거짓말하는 자란 말입니다. 사기를 치는 자라는 거예요. 발꿈치를 잡는 자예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자란 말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개명된 이름을 여기다가 기록해 놓은 건 뭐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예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늘 언제나 자신의 인생을 늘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자의 이름의 의미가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우리가 알다시피 이 얍복 나루터에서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형 에서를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에서 수십 년간 그렇게 도망자의 삶을 살다가 다시 이제 고국으로 돌아오는데 정말 자기의 그 식솔들이 수십 명이 되잖아요. 70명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삼촌을 통해서 얻은 그 수많은 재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런 재물과 또 자신의 아내와 또 후첩과 또 우리가 알다시피 12아들이 있는데 이게 잘못했다가는 형님의 군사에 의해서 다 일망타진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이때 야곱이 그동안에는 여러 가지 자신의 지략과 또 자신의 권모술수로다가 인생을 엮어갔다면 이제는 정말로 자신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한테 맡기고 모든 인생을 우리 하나님께 송두리째 그렇게 결박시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일사각오의 마음으로 기도했던 장소가 얍복나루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을 하여 이겼대더라라고 그렇게 우리나라 표현은 그렇게 나와 있지만 결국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품으셨다는 거예요. 야곱을 하나님이 사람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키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렇게 새로운 인생에 새로운 이력의 역사를 썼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등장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끌어가는 인물이라는 거예요. 근데 구속 역사를 이끌어가는 인물들을 쭉 나열해 놓은 것이 아니고 오히려 구속 역사와 위반된 인물들을 쭉 나열해 놓고 있어요. 그게 바로 에서의 후손들이라는 거죠. 에서의 후손들은 우리가 알다시피 물론 성경에서는 야곱의 형이고 또 이삭의 혈통의 장자라고 볼 수 있지만 성경에서는 분명한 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인물과 반대되는 적대 세력을 상징하는 인물이 바로 에서입니다. 또 다른 이 에서를 에돔이라고 일컬어지기도 하고 또한 세인이라고 일컬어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 중에 우리가 특별하게 주목할 인물들이 있는데요. 36절 보시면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 아말렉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아말렉 족속. 이 아말렉 족속이 누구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에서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에서의 후손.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나 잔인하게 죽이고 너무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혹하게 핍박을 하고 있는 우리 하나님을 떠난 그 족속들을 보면 다 우상을 섬기는 족속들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과 전혀 관련이 없는 백성들이 아니고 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한때는 피를 나눈 혈통의 관계, 가족 관계, 친족 관계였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자신들의 힘과 능력을 의지해서 살았던 이 사람들이 결국 뭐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길을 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백성들을 핍박하는 그런 사탄의 도구로서 드러내는 상징적인 존재들이 바로 이런 자들이라는 거예요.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요, 이 족속은 주일날로 잠깐 나눴지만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힙니다. 사사시대에도 그렇고요. 또 사울 왕정 시기에도 그렇고요. 끝내 다윗이 마지막 도망자의 신세가 된 그런 정말 어렵고 힘든 고난의 시기 가운데서도 이 아말렉 족속이 다윗을 괴롭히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우리 하나님의 절묘한 타이밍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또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다윗이 이 아말렉을 쳐부수는 명장면을 또한 볼 수가 있더라는 거죠. 오늘 말씀 가운데는 그렇다는 겁니다. 물론 이 안에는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을 지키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하나님께 주목하신 그 인물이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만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이 역대상의 이야기입니다. 궁극적으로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궁극적으로 역사 종말의 시대에 수많은 악기, 수많은 어둠이, 수많은 죄가, 수많은 사탄의 졸개들이 믿음의 백성들을 공격하고 유혹하고 또 믿음의 백성들의 믿음을 자꾸만 훼방놓고 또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정말 절박한 관계를 맺어가려고 하는 것들을 훼방하고 그 관계를 무너뜨리려고 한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을 총망라해서 지켜주시는 한 분이 있으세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끝내 믿음의 백성들을 지키신다는 것이고, 믿음의 백성들은 끊임없이 세상의 유혹과 공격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영혼 가운데 결박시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내하시는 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옥과 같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결연하게 믿음의 길을 갈 것에 대해서 확대 적용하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세상과 다르게 구별하여 살아가야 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정체성을 우리가 단 한순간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놓치는 순간에도 다시 또 우리가 같이 공동체가 모여서 격려하고 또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또 서로 우리는 믿음의 백성들입니다 라고 서로에게 응원하고 서로 등을 토닥거리고 또 삶의 힘듦과 또 괴로움과 아픔이 있을 때 또 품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이 세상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끼리의 그 교제와 믿음의 백성들의 이 합심된 격려가 결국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스스로 동기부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하튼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됐을 때 세상의 죄악의 그런 어떤 강력함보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끊임없이 더 믿음의 역량을 강화시켜서 믿음의 승리를 만들어갈 수 있는, 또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은혜 역사를 만들어가는 우리 복된 우리 광기교회의 믿음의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